축구선수 이재성이 국가대표팀의 지각비를 공개했다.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뭉쳐야 찬다 삼 회는 축구 국가대표팀의 부주장을 맡고 있는 이재성이 출연했다. 축구 국가대표팀의 부주장인 이재성은 최근 북중미 월드컵 예선에서 대한민국을 조 일 위로 이끈 가운데 동갑내기 구십이 라인인 손흥민, 김진수와의 비하인드를 공개했다. 이재성은 구십이 라인 주장단으로 책임감을 더 많이 느꼈다. 손흥민, 김진수와 많은 얘기를 하면서 팀을 잘 이끌려고 노력했다라고 밝혔다. 이재성은 뭉찬 삼 회 섭외를 받고 뉴벤저스의 경기 분석을 했다며 양진범은 뒤에서 리딩을 너무 잘해주고 한승우는 컨트롤 패스를 잘하더라라고 전했다. 이때 뉴벤저스의 총무인 이대훈은 우리 팀 벌금에 대해 불만이 많다라며 이재성에게 마인츠와 국가대표팀의 벌금 제도에 대해 질문했다. 이재성은 국대팀, 마인츠 총무가 다 있다. 회비, 입단 시 가입비, 캡틴 당선비, 그 외에도 첫 골 넣으면 기분 좋으니까 더 내야 된다라며 벌금도 있다. 지각 벌금 일 분당 백 유로, 약 십오만 원, 이다라고 말했다. 이어 모인 벌금은 팀단체 회식비 혹은 스태프 식사비에 보탠다라고 덧붙였다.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김재환은 곧 나가는 선수한테도 벌금을 받냐라고 물었다. 이에 이재성은 곧 나가도 오늘 경기는 뛰지 않나. 그럼 벌금 내야 한다라고 답했다. 그런가 하면 이날 이재성은 뭉쳐야 찬다 삼 출연 후 무패 행진을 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. 김성주가 지난번에 독일 마인츠에서 만났고 삼 개월 만에 재회하게 됐다라며 반가워하자 이재성은 이후 아홉 경기 무패 행진하고 분데스리가에 잔류하게 됐다라고 했다. 김용만은 잔류 정도가 아니라 성적이 좋다라고 칭찬했고 이재성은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다라고 인사했다. 한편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삼는 운동선수, 배우, 가수, 코미디언, 크리에이터 등 다양한 축구 실력자들이 모여 조기축구 탑백에 도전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되고 있다. 현재 뭉쳐야 찬다 삼 회 진행은 안정환, 김남일, 조원희, 김용만, 김성주가 맡고 있으며 김동현, 마선호, 홍범석, 곽범, 이대훈 등이 출연하고 있다.